안녕하십니까. 눈성형의 모든 것을 보여드리는 이희문성형외과 TV 이희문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사례는 역시 쌍꺼풀 재수술 사례인데요. 이분이 저를 찾아오시게 된 이유는 쌍꺼풀 수술을 받고 나서 부자연스러운 눈 때문에 고민하다가 저를 찾아오셔서 수술을 받은 다음에 2, 3개월 지난 다음에 사례입니다. 자, 이런 경우에 과연 무엇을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? 그냥 보기에 좀 부자연스럽다, 이쪽은 좀 자연스럽다, 쌍꺼풀이 좀 얇아졌다, 그 정도 느낌은 누가 보셔도 알 수 있지만 근본적인 문제들을 제가 짚어드리겠습니다. 대개 쌍꺼풀 수술을 받고 나서 거울을 보면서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. 잘 되면 다행인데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에 며칠을 쳐다봐도 자기가 자기 눈을 가장 잘 알 것 같지만 사실은 전문적인 지식이 없으면 아무것도 알 수 없는 게 바로 눈입니다. 뻔한 눈 모양이지만 본인이 보고 느끼는 것, 그것만 가지고 재수술을 계획하거나 수술이 잘못된 원인을 파악하기는 어렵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부자연스럽다면 눈 앞쪽이 부자연스럽습니다. 즉 이쪽 부분 앞쪽이 이렇게 두껍습니다. 가운데 부분은 그렇게 두껍지 않은데 앞쪽, 양쪽 다 마찬가지입니다. 오른쪽 눈, 왼쪽 눈인데요. 이 부분이 두꺼우면 눈이 부자연스럽습니다. 그런데 어떤 댓글 다시는 분들 중에 눈 앞쪽이 두꺼워도 자연스럽고 멋진 분들이 많은데 왜 꼭 그렇게 생각을 하나요? 라고 그런 댓글을 답니다. 저는 모든 댓글을 다 환영합니다. 그래서 다 전부 다 거기에 대한 답변을 달아드리고 있습니다. 물론 그렇습니다. 그렇지만 쌍꺼풀 수술은 진짜가 아닙니다. 원래 자기 쌍꺼풀은 자기 거기 때문에 어떤 모양이 돼도 스스로 자신 있고 누가 봐도 자연스러운, 그 자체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. 그러나 쌍꺼풀 수술은 인위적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가능하면 진짜보다 더 진짜 같아야 됩니다. 그런 점에서 눈 앞쪽이 두껍다면 약간 일반적인 모양에서 벗어난 것입니다. 물론 서양인들 중에 눈 앞쪽이 두꺼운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유명 셀레브리티도 그렇고, 그렇지만 한국 여성의 경우 앞쪽이 중간 쪽보다 두꺼우면 눈에 뜨입니다. 그 자체가 바로 문제인 것입니다. 그래서 수술 후에 이렇게 앞쪽을 얇게 교정을 한 사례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눈 앞쪽이 얇아지면 가까이서 보셔도 훨씬 더 티가 나지 않고 자연스럽습니다. 이렇게 된 경우, 앞쪽이 두꺼운 경우 전체적으로 쌍꺼풀이 두껍다고 생각하고 왠지 모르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앞쪽만 얇으면 중간 바깥쪽은 조금 넓어도 무관한 경우가 많습니다. 즉 자연스럽다는 것이죠. 그런데 문제는 여유분의 피부가 없는 눈 앞쪽을 어떻게 얇게 할 수 있을 것인가, 이 부분은 상당한 또 기술이 필요하고 어떤 테크닉이 요하는 그런 상황인데요. 왜냐하면 눈 앞쪽은 선을 이렇게 다시 긋는다고 해서 제가 다시 그었습니다. 두 줄이 생기지 절대 쌍꺼풀이 하나가 되지 않습니다. 그만큼 이 부분은 유격, 여유분의 피부가 없는 부분입니다. 그러면 반대로 속눈썹 모양을 이쪽으로 당겨야 됩니다. 당겨서 둥근 모양을 만들면 이렇게 여유분의 피부가 없는 눈 앞쪽도 얇은 라인으로 교정이 가능합니다. 좀 난해하고 어려우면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사례를 보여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